No.
자물쇠 세 개.
십삼 번 바로 바꿀게요.
네.
어우, 자물쇠가 다섯 명. Small lineup 같은데요?
저기가 이, 이, 삼 번이 드리블 잘 안, 안 친다고 하셨죠?
이 번은 잘 안 해요. 삼 번은 썬데이님이 좀 하실 것 같아요. 저도 락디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조합을 일단 한번 보시죠. 리바윙, 리바잉, small lineup으로 갖고 왔네요.
그러네요.
컷 조심해야 되겠는데요.
우선,
Nice.
음.
아이쿠. 어, 마무리해야겠습니다. 이쪽은 안 보이네.
아, nice.
아, 뭐 이상한 애들이 자꾸 초대 보내네요. 아,
바꿨어요, 수비?
네, 바꿨어요? Nice.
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왔습니다. 디온드님 들어가요. 아이고, 쏴, 쏴야 되는데, 쏘리요.
아, nice. 천천히. 십 초.
어, 지금 미치겠네요.
어, 예.
이상한 애들이 초대 보내놓고 저한테 미친듯이 문자 보내요. 뭐야.
큰일 났네. Nice.
나이스.
모르겠구만. 디온드님 top으로 올라가세요.
생각난 데서 그런가 보다.
수리님 피 걸어주시고, 수리님 바로 컷. Good shot.
아, nice. Good.
앞에.
없다. 아하, 쏘리요. 아하, 심태님. Good D.
아, 나이스.
Nice.
안 뿌릴게요.
플레이. 아, nice.
아, 미친, 이상한 애들이 계속 초대 보내네.
나이스.
나이스카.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샤.
앞에.
뭐였지?
아, 까비. 아, 저, 저기, 아, 까비.
오케이.
어이구. 어, 됐네. 잡으시고, 비욘드님 바로 들어가세요, 주고.
아, 좋다.
나이스.
자,
그, 여기 수비가 제대로 안 돼.
굿. 나이스. 안 아파, 안 아파.
음,
아, 나이스 파울.
감사.
나이스. 아, 나이스 샷.
나이스 디, 굿 디. 아, 나이스.
아, 대현님 잘하신다. 아, 금방 적응하시네.
까비.
아까
저쪽 컷만 안 돼도 지금 공격 안 풀릴 거예요. 비욘드님 탑으로. 보였다. 이 대 해도 돼요.
나이샤.
나이스.
나, 어,
이거, 이거, 이거 박스 쳐주세요. 팀 박스.
어, 나, 아, 음, 까비?
상대방 못, 못 들어오게만 막아주세요. 코- 코너분들. 최대한. 아, 까비.
까비?
아, 죄송. 팀파울.
아, 말해줬어야 되는데 까먹었다.
저 다 모르고 있었네. 예. 저 게이지 저만 검은색으로 보이나요?
네, 저는 이렇게 안 보이는데.
잠깐만요. 주세요. 아우, 눈 따가 왜 이래. 비욘드님, 컷이요? 잘 돌았다. 밖에! 까, 얼마나.
뭐야, 이거!
그냥 쳐.
쏴야 돼.
그냥 쭉, 쭉, 그냥 쭉.
쏴야 돼. 쏴야 돼.
아, 소리야. Two-hand 덩크인데 이상하게 나왔어.
아, 아, 쏘리요. 아, 이렇게 찍어야지.
까비.
아,
까비, 까비.
뭐 지금 찍었는데, 씨. 음.
많이 따라왔네요.
원샷 하, 원샷 하시면 돼요.
네. 지연도 지금 top으로 올라와요. 음, 뺄 걸 그랬나? 시간이 좀 애매해가지고.
음, 아니, 괜찮아.
왼쪽 코너 컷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Good D. 자, 아, 까비.
까비, 까비.
아니, 사이즈 차이는 뭐. 잘 막았어요. 지연님 그대로 top으로 가세요. 잘 막았다.
좋다.
Nice.
나이스.
나이스.
Good D.
나이스.
태원님 들어가요?
나이스.
Nice.
나이스.
Good.
어, 나이스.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아이고. 지연님 top으로 올라가고, 수링님 pick 걸어주세요. 그 handler한테. Handler한테 pick 걸어주세요.
오 초.
제가 그냥 마무리할게요. 됐다.
네.
나이스.
어우씨, 뭐야. 잠깐만. 어, nice. 까비?
아까비.
어이구, 수링님 그대로 들어가세요. Nice.
아우, 나이스.
오케이.
아, 침착하게 잘 쐈네요.
나이스, 나이스.
Nice. 컷 조심.
까비. 수님 커터 잘 봐야 돼요. 컷에만 신경 써요.
아, 나이스.
And one.
어우!
아, nice.
음.
Nice.
<laughs>
Good, good.
빙글로는 뭐 쓸만한데요.
나나님, 날이군요.
아, 기분 좋다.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날이 아니요. 까비. 이런 거 그냥 이 점? 저런 거 계속 보실 거예요, 아마.
아니, 제가 안
저거만 신경 쓰시거든요.
스틸 되니까. 오지, 오지 안, 안 하셔도 돼요.
어, 쏘리요.
가는 것 같은데.
어, 공격 탈출 있는데도 안 가네.
아, 이건
까비.
아, 쏘리요.
이거 지금 박스가 안 돼서 상대방이 계속 안에 들어오거든요? 박스 잘 쳐야 돼요, 팀 박스.
아, 나이스.
아이씨.
아, 까비.
까비. 지금 삼 점은 안 줘도 돼요. 이제 그냥 줘도 돼요. 넣으면 돼요. 나우스님 컷? 안 되겠다.
나이스. 섭 하나 여기, 여기 있어요.
아, 뛰지 말걸.
아, 꼴찌 있네. 아, 까비.
쏘리요, 쏘리요. 자, 컷이 된 게 제일 몇이요? 오른쪽 사십오 도에서 할게요. 어우. 자리 잡고 주고 들어갔어요. 죄송합니다. 늦었다. 이 대 이. 나이스.
오 초.
마무리할게요.
Nice. Nice, nice.
매달리지 마, 미친놈아. 다행이다.
Nice.
아, nice.
간보기 nice 좋았다. Nice.
아, 아, sorry요. 아, 저기, 저기 들어가?
어, 이- 아, 이거 잘 막았어요. <laughs> 이거 무슨 소리 이건. 잘 막았는데.
아, 그럼 뜰걸. 아,
아니, 저거 사십구 번대 저기 들어가면 이상한 거죠.
아, nice.
One shot.
제가 one shot이요.
없다.
아래 아래로.
X, X.
Nice.
Nice.
됐다. Nice.
Nice. 칠 초.
칠 초.
좀.
아, 나이스.
어우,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저쪽이.
삼 점 주지 말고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마이크가 조금 이게 귀가 좀 아파서.
좀.
아, good D.
까비.
Nice. 까. 조심하세요. 앞에 태원님 줘도 돼요. 지연드님 top 가시고 줘도 돼요. 들어가세요, 그대로. 사이즈 차이 많이 나요? Nice.
나이스.
아, and one 까비. Nice, nice.
이거. 오.
Good shot.
샤.
컷 들어간다. Nice.
아, 나이스.
마무리.
해결.
Nice.
Nice.
컷 들어가요, 조심. 오케이.
Nice.
아, 까비.
까비.
다시 십사 초.
그래요. 아.
나우스님 파울 많아요?
네. 지금 세 개죠. 박스, 박스.
어, 박스가 쳐도 이렇게.
Nice.
음, nice. Nice, nice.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십 점 차라서.
연행. 비온드님 top으로. 수리님 피 걸어주시고. 비온드님 컷. 어, 안에 보고 있다. 샷. 늦었어요. 어, nice.
아, nice.
네.
어, good shot.
애매하게 붙으시네. Nice shot, nice shot.
아, 판단 좋으셨다.
Nice 판단이요. 없어요.
알어 에러, 알어 에러.
이번에 거?
음, 나이스.
Nice.
Nice.
아, 잘 보셨다.
어, nice 브리핑이야.
아, 머리 아파. 아.
안에 와주세요. 없어요.
음, 나이스.
Nice.
Nice.
오케이. 빨리 줘. 어?
샷.
어.
까비.
Sorry요. 그냥, 그냥 안 버리세요.
그거만, 그거만 하나 보고 계세요.
죄송합니다.
주주셔가지고 저거만 보시거든요. 들어갈게요. 안 되겠다.
시원하게 들어.
쭉 들어가요? 아이쿠, 줘도 되겠는데.
들어갈게요.
Nice.
아, nice, 소희님.
어, 이대이 좋다.
Nice 패스, 공주님.
Nice.
어.
까비.
까비, 까비.
태연님도 있어요.
상황 줘도 돼요. 오케이. 오, nice.
아, 까비.
아이소.
아,
까비.
까비.
쏘리요.
친구 있나?
Nice.
네, 수리님 방금 그 자리에서 잡아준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잡을 수 있었거든요.
네.
방금 박스가 위치가 좋았어요.
아, 나이스.
거기서 비벼주면 제가 잡을 수 있죠.
Good D.
아, 네.
우리 거 아니야?
제 거.
어, 보세요.
까비.
아, 쏘리.
D, D. 주세요.
아이고.
아, nice. 전방 압박하시네. 태원님 바로, 아이고, 제가 늦어요. 나우스님 받으러 와요. 하, 까비.
아, 내가 또 눌, 눌러줄 거야.
아, 나우스님이 아니라 비욘드님이지. 이거 전방 압박 하면은 비욘드님 좀 내려와 주세요.
네. 다 있네.
Nice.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자, 잠깐만요. Nice.
네.
아, 나이스.
<clears throat> 샷.
오, 아씨, 쏘리요.
Nice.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맞고 할게요. 나우스님 캐샷 대기하세요.
네.
어, 뭐야, 아하. 어.
아, 죄송, 뺏긴 줄 알고. <laughs>
네, 괜찮아요. 누를만 했어요. 저도, 저도 지금 누를까 말까 해서. 주고 들어가세요. 안 나오네.
육 초. 아, 까비. 까비. 제 작타 하나 있어요.
다시 top에서 할게요.
아, 까비.
오, 쉣. 아, 무자비한 마음을 찍으니까.
아, 까비.
까비.
어, 어, 저기 들어갔네. 까비, 까비.
한 점만 안 줘도 됩니다, 지금.
아이고, 아이고. 십 초.
아이고, 일찍 줄걸. 저거 보고 있었는데.
팔 초.
태원님 들어가요?
오 초, 그냥 슛!
나이스.
아, 나이스.
어, 공 찍으니까 더 잘 가는 것 같은데요, 확실히.
아, 당연한 소리를.
<laughs> 그렇긴 하죠. 까비, 저런 거. 저런 거 계속 하실 거예요, 지금.
아, 제가, 제가, 제가 잘못, 제가. 근데 저거, 안, 안 오셔도 돼요.
이 점 줘요, 그냥. 지금 이 점 줘도 돼요.
저도 돼요, 돼요.
지금 이 점 줘도 돼요.
저 체스 다운도 있, 있어서.
연두님 들어가요. Good shot.
오, 나이스.
어우, 죄송, 죄송.
까비?
아, 이거 너무, 너무 간봤다.
까비.
천천히 해, 해, 저, 저.
어이구.
어이구, 죄송.
저 딱 붙으면 주세요. 라인에 딱 붙을게요, 받을 때.
아, 쏘리요. 아, 이제 내, 네 개네.
아, 나. 자, 나오신 조기 퇴근하면 안 돼요? 삼 분 남았는데? <laughs>
이제, 이제 좀 안 이렇게. 이렇게.
Good D, 까비. 우리 볼 아니에요? 네.
어, 어. 나이스. 천천히.
아, 좀 위험한데? 아, 다행이다. 까비. 코트.
이제 나파, 나파. 제발. 하나라도 안 들어가면 돼. 제 시간은 다 쓰면서 해도 돼요. 십일 점 차라서.
네.
시간 소모시켜서 해, 해도 우리가 이, 이기니까.
이게, 이게. 네. 지금 삼 점 연달아 먹히고 저러는 거라, 이거 너무 안 풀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구 점 차.
연님 갖고 가도 돼요. 아, 나이스. 갖고 계시고, 받으러 왔어요.
천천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잡아주시고, 주세요. 바로 들어가요. 바로 스위치. 됐다.
아, 나이스. 좋다.
뭐야, 딱 이런 거죠.
음. 저희 거, 저희 거.
아, 쏘리. 어, 다행이다.
어딜 가.
앞에 아이언 아이언.
아, 좀 늦었는데. Nice.
이거 그, 각 나오면 바로 주세요.
오케이, nice.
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까비.
삼 점만 안 주면 역전 안 당하니까.
타요? 팁 타요? 아, 살짝 멀다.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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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시간만 끄면서 해도 충분히 이게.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이게 왜?
윤드님. 어? <laughs>
저희 팀파 up, up.
잠깐만요. 지금 못 봐요. 까비.
음, 천천히.
파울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요. 아무나 줘요.
아, 쏘리요.
까비.
아, 모르겠다. 쏘리요,
조급하게 안 해도 돼요. 삼 점만 맞고.
골.
박스 쳐주세요. Nice.
십이 점 차.
들어갈게요.
잠깐만요. 클램프 때문에 못 줬어요.
괜찮아요. 시간 끄면서 해도 돼요. 시간 끄면서 해도 돼요.
네, 시간 끌고 있어요.
아, 오케이. Nice. 작전 타임도 하나 있, 있, 있어서. 그냥 이 점 들어오면 막아버리고, 아, 그거 주고 그냥 한 점 막지.
아하, 자주 너무 안 들어가요. 그렇지.
오케이. 네. 박스, 박스. 천천히 해도 돼요.
시간, 아스, 어, nice. 이겼다?
네, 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clears throat>
끝내실 것 같아요. 지나고요.
어?
시간.
그냥 할게요.
어, 희망을 버리지 않아.
끝내죠?
예, 끝. 응?
끝까지 하시나?
음.
끝내시네.
수고하셨습니다. 오, 뭐야.
아,
어?
뭘 들어갔어요?
뭐야.
안 보고 있었는데?
뭐야. <laughs> 다들 고생하셨습니다.